자, 이천오백만 원짜리 쉐보레 트랙스를 살 돈이면, 그 돈이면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제네시스 지칠십 이 점 이를 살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최근에 쉐보레 트렉스 차량이 아주 핫합니다. 이게 이제 깡통 가격이 이천오십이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약간 상품성 있는 모델은 이천삼백육십육만 원인 엘티부터 시작해서 알에스까지 올라가시면 이천칠백삼십구만 원, 평균적으로 그냥 대충 쉐보레 트랙스는 이천오백만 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대충 맞습니다. 이제 이천오백만 원짜리 일 점 이 터보 엔진인데 이 일 점 이 터보 엔진이 출력이 이렇게 나쁘진 않다고 해요. 뭐 그렇게 좋을 것도 없겠지만 뭐 기본기가 튼튼하네 어쩌네 하시는데, 어쨌든 사실 저는 이제 이 돈 주고 이렇게 신차 뭐 이렇게 일 점 이 터보 이런 차량에 대한 매력을 저는 느끼진 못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그 돈시라고 이제 비아냥 되는데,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중고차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왜 제가 이 차에 그렇게 가격적인 메리트나 끌림을 느끼지 못하는가 좀 곰곰하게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사실 저는 영상을 늘 만들 때 매번 새로 나오는 차들 다 이 돈이면 난 안 살 것 같다, 그냥 중고차로 다른 거 살 것 같다, 늘 이렇게 말씀드렸죠. 저는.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고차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이 많아요. 한 십만 정도 된 중고차는 거의 이제 그냥 폐차 수준으로 생각하고, 저는 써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뭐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인가 뭐 그런 거랑 뭐 화면에 핸드폰 화면이 막 이렇게 떠야 된다든지, 혹은 뭐 디지털 클러스터 이렇게 커다랗고 길다란 와이드 이런 화면이 뭐 좀 있어야 된다든지, 뭐 사람들이 이렇게 새로 나오는 그런 옵션들에 되게 열광을 하다 보니까 신차에 되게 많은 관심을 갖고 막 이번에 제대로 나왔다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저는 새로운 차들이 나올 때마다 솔직히 별로 감흥이 없거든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 하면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컴퓨터가 이제 새로 나와요. 컴퓨터가 새로 나오는데 그냥 씨피유랑 뭐 메모리 이런 것들은 다 비슷비슷한데 그냥 맨날 케이스만 바뀌어서 나오는 거예요. 이번에 진짜 좋은 컴퓨터가 나왔다 그러는데 뭐 까보면은 뭐 씨피유나 램이나 뭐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 이런 사양은 다 비슷비슷한데 케이스만 바뀌었어요. 좀 멋있게 막 밖에 엘이디 조명도 있고 뭐 길다란 무슨 뭐 웰컴 라이트라고 막 반짝거리는 것들도 있고, 실제로 보면 컴퓨터에서 중요한 건 그 씨피유, 뭐 에스에스디 데이터 전송 속도, 혹은 뭐 램이라든지 캐시 뭐 이런 성능적인 게 중요한 거고, 케이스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근데 이런 그런 껍데기들을 많이 좋아하면 뭐 새로 나오는 것들에 대한 매력을 느낄 수는 있겠지만, 요즘에 나오는 차들이 어 지금 쉐보레 트랙스를 포함해서 뭐 엘이디도 나오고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 그 다음에 디지털 클러스터, 뭐 기타 등등, 톨게이트 자동 결제 시스템, 스마트 무선 충전 시스템, 뭐 알에스 전용 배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데, 저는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어떠한 매력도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 나오는 차들에 대해서 굳이 신차에 더 비싼 프리미엄을 주고 그냥 껍데기 같은 것들만 좋아지는 이런 것들에 별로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근데 한국의 요 분위기는 한국에 이제 굉장히 제가 볼 땐 잘 사니까 그런 것 같은데, 한 차가 한 십만 킬로 되면 완전 그냥 거의 폐차 수준으로 생각합니다. 이십만 넘는 건 중고차 시장에서 거래가 거의 안 됩니다. 아주 똥값이 아니면. 딜러들도 이십만 킬로 넘은 차들은 쉽게 매수하지 않을 거예요. 팔기가 어려우니까. 뭐 헐값에 팔면 팔리긴 하겠지만. 자, 이제 반대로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바꿔보면 우리가 사는 입장에서 이 한국 중고차 시장은 중고차를 굉장히 안 좋게 보는 이런 문화 때문에 오히려 중고차가 사실 실제 그 가치 대비 조금 개꿀인 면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그렇게 외쳐왔었는데 옛날엔 진짜 개꿀이었고 막 차를 한 두 대 사고 싶은 정도로, 요즘에는 좀 예전만은 못한데 아직도 중고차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참 감사하게도 실제 그 중고차가 그 가치 대비 가격이 조금 낮아요. 그 갭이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이득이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자동차는 엔진이 중요하고 미션이 중요하고 차의 급이 중요해요. 근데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이렇게 막 엘이디 라이트, 뭐 무슨 tail 엘이디, 뭐 full 엘이디, 뭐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인가 뭔가 그런 거, 풀 오토 에어컨, 뭐 버튼 시동 스마트 키, 무선 충전, 뭐 이런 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신차가 나오면 그 이전 차들을 굉장히 오래된 차로 봅니다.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을 껍데기로 보기 때문에 신차의 낮은 powertrain의 낮은 급을 살 바에는 차라리 그 돈 갖고 조금 더 윗급의 고배기량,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차대, 이런 차들을 살 수 있다는 게 저는 그냥 개이득인 것 같아요. 개이득. 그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지금 이 쉐보레 트랙스를 제가 뭐 비하하는 게 아니고 이 차가 뭐 진짜 요번에 기본기도 잘 나왔고 진짜 괜찮대요. 진짜 잘 나왔대요. 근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차인데 여러분 무슨 차인지 아시나요? 이게 뭐 이천 년대 아주 초반쯤에 이런 차가 나왔을 텐데, 처음에 이 차 나왔을 때, 이 차 나왔을 때도 막 사람들이 그랬어요. 하, 진짜 이번에 차 기아에서 리갈 진짜 잘 나왔다고, 진짜 이 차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니까 맨날 나올 때마다 다 그래요. 뭐 이번엔 진짜 뭐 제대로 나왔다. 근데 제가 느낄 때는 그냥 일 점 이 터보 배기량 대비 출력이 좀 좋고, 그건 이제 그냥 요즘에 발전하고 있는 차들 트렌드고, 그냥 준중형 정도 크기 되는 그냥 에스유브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그냥 그 정도 차들, 그 정도예요. 이게 뭐 그게 엄청나게 대단할 건 없잖아요. 근데 막 뭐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막 와, 이번에 뭐 정말 뭐 가격이 어떻고 가성비가 좋고 뭐 크기가 조금 커졌는데 이 진짜 물건이 잘 나왔고 디자인이 괜찮고 이번에 나온 게 진짜 물건이다. 뭐 진짜 물건? 뭐 진짜 물건일 건 없고 그냥 그냥 다 비슷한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뭐 자기 돈이 있어서 돈이 많아서 자기 돈 쓰는 거 뭐 상관없는데, 저는 약간 한국 사회에서는 자동차를 조금 본인의 경제 능력보다 조금 오버해서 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자동차로 허세 부리는 걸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닌데, 젊은 나이 때 차 지르는 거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 편인데, 사실 좀, 좀 먹고 살 게 있다면 특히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를 거면 제대로 지르든가 그냥 이 정도 차에 이 정도 금액을 지르는 거는 저는 좀 오히려 더 비싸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롤렉스 시계 천만 원짜리 사는 게 더 싼 것 같지, 태그호이어 오백만 원짜리 시계 사면 그게 더 비싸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제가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다른 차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차를 추천하지 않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 매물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가격대 살 수 있는 다른 물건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릴 건데, 첫째 조건은 뭐냐면 저는 보통 같은 가격이면 윗급으로 갑니다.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윗급의 큰 차대로 가면 세월이 극복할 수 없는, 브랜드가 극복할 수 없는 그 클래스가 바뀝니다. 기아에서 나오는 그 케이 나인이, 케이 나인의 그 커다란 차대는 벤츠 C클래스 갖고는 어떻게 난리를 쳐도 만들 수 없는 그런 승차감이 나오거든요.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 체어맨 W를 제가 한번 타보고선 제가 충격을 먹었어요. 이렇게 오래된 차에 이렇게 오래된 차대인데도 역시 차의 그 급은 무시를 못하는구나. 그래서 아무리 신차가 나오고 뭐 downsizing이 되고 리터당 출력이 좋아지고 뭐 최신 여러 가지 디지털 뭐 이런 장치들이 장착이 돼도 그 클래스를 극복하지 못합니다. 뭐 십 년, 이십 년 사이에는. 게다가 또 자동차가 하필 그렇게 별로 발전을 못하고 있어요. 제가 자동차를 꼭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건 옛날에 무쏘를 타다가 그 다음에는 차를 좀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쏘를 탈 때는 그때는 이제 플랜저 방식의 디젤에서 씨알디아이 직분사 방식으로 넘어갈 때는 출력이 비약적으로 상승이 됐어요. 옛날에 무쏘는 이 톤짜리가 백이십 마력이었거든요. 무려 삼천 씨씨가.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천 씨씨가 한 사십 마력 나왔던 거죠, 예를 들면. 근데 지금은 이제 리터당 한 백 마력이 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 당시에 차들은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옛날에 구십 년대 컴퓨터를 뭐 한 삼 년이나 오 년마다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려면 컴퓨터를 정말 바꿔야만 하는, 소프트웨어도 발전 속도가 빠르고 하드웨어도 발전 속도가 빠르니까 정말 바꿔야만 하는 시대였는데, 요즘에는 컴퓨터를 뭐 특별히 무슨 작업하거나 게임하는 사람 제외하고는 업무용으로 쓰는 웬만한 컴퓨터는 그냥 아무거나 싼 거 사도 상관없죠. 그리고 사도 오래 쓸 수 있죠. 왜냐하면 소프트웨어 발전이 거의 안 하고 하드웨어가 충분히 이미 발전을 했으니까. 지금 자동차가 그래요. 이 내연기관 시장이 지금 거의 한 십 년 동안 배기량당 출력이 조금씩 좋아지긴 하지만, 연비가 아주 조금씩 좋아지긴 하지만 그리 큰 발전이 없습니다. 그저 발전이라는 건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 뭐 엘이디 뭐 이런 것들, 전자장치들 뭐 이런 건데, 안전장치는 그래도 있어야 되지 않냐. 요것도 하, 자꾸 서론이 너무 긴데 시작도 못하고 있네요. 안전장치가 전방 충돌 방지하는 거, 자동으로 제동해주는 요런 거는 좋게는 생각해요. 좋게 생각하는데 그게 없던 시절에도 우리 다 차 탔잖아요. 사실 길거리에 수많은 차들이 있지만 아직 전방 충돌 방지 그 시스템 없는 차들이 훨씬 많지 않나요? 물론 그런 안전장치들이 있으면 조금 조금 사고를 좀 줄여주긴 하지만 그게 없어서 우리가 사고를 다 냈던 건 아니에요. 그게 있으면 날 사고를 조금 막아줄 수는 있겠지만 그게 없던 시절에도 사고를 안 내는 사람은 안 냈고 사고를 내는 사람은 사고를 냈어요.
그래서 안전장치들이 요즘 차들에는 있고 옛날 차에는 좀 없지만 그게 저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중고차를 삼에 있어서. 뭐 옛날 차 타던 사람 지금 뭐 다 사고 나서 죽었나요? 그러면 다 안전하게 운전 잘 하고 다니는데, 서론이 너무 길어서 빨리 시작할게요. 차를 제가 한 네다섯 대 정도 대충 또 재미난 차들 골라 갖고 왔는데, 그냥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정도 가격이, 이 가격이 이 돈이 중고차로 가면 진짜 살 수 있는 차들 많다, 이 되게 큰 돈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하나만 또 더 얘기할게요. 서론이 계속 기네. 저는 사실 할부로 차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거든요. 요즘에 뭐 금리가 올라갔고 자동차 계약이 뭐 그렇게 많이 떨어졌다고. 저는 금리가 오른다고 뭐 자동차 계약이 막 취소하고 계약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사람들이 다 빚으로 차를 사고 있다는 건가? 도대체 금리가 오르는 거랑 차를 사는 거랑 뭐 무슨 관련이지? 사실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좀 이해를 못 했는데, 어, 여러분 그 할부로 사는 거는 빚내서 사는 거잖아요. 빚내서 제가 집을 사는 거는 뭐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빚내서 차를 사는 거는 할부가 빚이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급에 맞지 않는 차인 거예요. 이천오백만 원짜리 이런 쉐보레 트랙스를 할부로 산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 할부로 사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럼 천만 원짜리 중고차 가셔야죠. 이천오백만 원짜리 차를 살 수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럼 자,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들은 저도 뭐 이렇게 아주 현실성 있게 생각한 건 아니고 그냥 재미 삼아서 거의 지금 닥신TV 그냥 드라마 보는 느낌으로 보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자, 이천오백만 원짜리 쉐보레 트랙스를 살 돈이면, 그 돈이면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무려 오백만 원이나 세이브하고 제네시스 지칠십 이 점 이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이 점 이 디젤이잖아요. 이 날라다닐 거고, 요즘에 사실 디젤이 별로 인기가 없죠. 그게 오히려 우리 중고차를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기회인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인기가 많은 차를 그쪽으로 같이 가서 남들이 다 좋다는 걸 사면 사실 수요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감가가 좀 덜 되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이천 초반 갖고 살 수 있는 지칠십은 대충 다 디젤 모델들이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솔린 쪽으로 가면 이 가격이면 대부분 다 사고차고요. 이 차 보험 이력을 한번 보시죠. 보험 이력을 보시면 명의 변경 일 회 있고요. 내차 피해는 이 회 삼백사십사만 구천 원, 타차 가해는 이 회 이백십오만 육천 원 있습니다. 이렇게 보험 처리 내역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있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전혀 큰일 나지 않죠. 오히려 보험 처리 내역이 없는 것보다 적당히 있는 게 나쁘지 않고, 뭐 지칠십 정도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면 굉장히 준수합니다. 거의 뭐 약간 과장하면 거의 부페인트 정도 수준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삼월에 출고됐고 이십삼 년도 삼월 십오일에 최근에 아마 상사 쪽으로 명의가 넘어온 것 같고요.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첫 차주가 한 오 년 정도 탔고, 첫 차주가 이 차를 출고한 사람이 탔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탔을 것 같고요. 사실 저는 같은 모델에서 어떤 powertrain이냐가 이 차주의 성향을 결정하는데 이 점 영 터보나 특히 삼 점 삼 터보는 전 중고차에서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삼 점 삼 터보를 사는 사람은 삼 점 삼 터보 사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삼 점 삼 터보를 사는 사람은 좀 굉장히 좀 스포츠 성향입니다. 저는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전 차주가 약간 스포츠 성향이면 좋게 보지 않아요. 젊고 뭐 이러는 거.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그런 powertrain이 있는데 이 점 이 디젤을 선택했다는 건 그나마 조금 좀 점잖게 몰고 다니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냥 보통의 사람들. 그래서 저는 지칠십에서는 이 점 이 디젤이 중고차 관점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연비도 어느 정도 방어가 될 거고, 고속도로 주행하면 아주 음, 뒷짐지고 걷는 느낌으로 항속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타차 보험에서 처리된 내 차 사고는 이십 년도 오월 달에 백사십육만 원, 십구 년도 시월 달에 백구십팔만 원, 이십 년도 시월에 사십구만 원, 십구 년도 십이월에 백육십육만 원, 다 별거 아닌 걸로 보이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문제 없고 후방에, 후방에 이제 리어 패널 쪽을 좀 먹었네요. 이거는 완전 무사고차도 아니고 무사고차도 아닙니다. 이제 후방 리어 패널은 일종의 좀 뼈대로 보고요. 뼈대 쪽에 이제 판금 작업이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사고차죠. 이제 사고차냐 무사고차냐 이런 거는 그냥 중고차적인 관점인 거고, 사실 리어의 후방 패널은 차의 그 축이랑도 상관없고 powertrain 쪽의 그 어떤 구조랑도 별 상관이 없어서 그냥 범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리어 패널 쪽에 먹은 거는 괜찮습니다. 내 차 피해인데 아마도 십구 년도 시월 정도 요 백구십팔만 원 요 사고가 이제 타차에서 처리해준 어, 후방 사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코멘트들은 별로 이렇게 의미 있게 보진 않는데 재미삼아 보죠. 일 인 신조 차량이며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추가 옵션 차량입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울 모 대학 교수님이 타신 차량이며 뒷범퍼 쪽 경미한 사고 있는데 보험 처리하셔서 단순 판금 있습니다. 현대 블루핸즈에서 차량 관리하시고 장거리 운행 위주입니다. 그럴 것 같죠. 연식에 대비 뭐 비교적 키로수가 좀 있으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음, 쉐보레 트랙스를 살 돈으로 오백만 원을 아끼고 제네시스 지칠십 사는 거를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아, 이거 너무 위급 아니야? 너무 고급차 아니야? 이런 거 좀 부담되지 않아? 하실 수 있는데요. 차는 살 때 조금 위급으로 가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돈이 많이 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산 범위 안에서인데 이건 오히려 오백만 원 세이브하면서 위급으로 가는 거잖아요. 약간 위급으로 가면 차를 더 오래 탈 수 있고 더 마음에 들어서 정들여서 잘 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준준형, 소형 뭐 요런 것들 차들이 회전율이 꽤 높거든요. 별로 오래 안 타요. 쉐보레 트랙스 같은 차가 지금은 막 엄청 막 핫하고 막 되게 진짜 잘 나온 차고 뭐 멋있어 보이고 할지 모르지만 제가 한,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예상합니다. 그 정도 지나고 나면 다른 차들이 아른거릴 거예요. 근데 제네시스 지칠십 요거 딱 뽑으시면 한 십 년 잘 탈 수 있습니다. 뭐 대학생 때 이런 차 타면 그냥 좀 진짜 그냥 뭐 괜찮아 보이고, 취직해서 이런 차 타도 괜찮아 보이고, 나중에 소개팅 나갈 때 이런 차 타고 나가도 뭐 차 갖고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결혼해서 이 차를 계속 타도 되게 매니아틱해 보입니다. 약간 차에 관심이 있는데 굳이 수입차를 좋아하지 않고 어, 되게 그냥 좀 이렇게 너무 튀는 거 좋아하지 않으면서 돈은 좀 있는데 약간 좋은 이미지입니다. 이미지가 나쁘진 않죠. 정비 문제될 게 있나요? 뭐 국산차인데? 음, 현대차잖아요. 음, 문제될 게 없습니다. 타이어가 미쉐린 끼고 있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돈이 있고 좀 여유가 있으신 분이 좀 점잖게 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를 고르면 이 차를 판매 중인 딜러의 다른 매물을 보시면 되죠. 이 판매 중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딜러는 이십일 년도에 가입을 했고 가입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누적 판매 대수가 백사십 대, 굉장히 왕성하게 판매 중이고요. 갖고 있는 상당수의 매물들이 일 인 소유, 엔카 진단, 거의 다 엔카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열어보진 않을 텐데 우리가 관심 있는 차량을 갖고 있는 딜러의 다른 매물을 보면서 이 딜러의 성향을 알 수 있습니다. 중고차를 샀는데 침수차를 사면 어떻게 하죠? 중고차를 샀는데 사고차를 사면 어떻게 하죠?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영상을 아예 이해 못 하시는 분으로 보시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현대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그랜저 이 점 사 하이브리드인데요. 십팔 년 오월식이고 키로수는 십만 킬로, 가격은 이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쉐보레 트랙스가 한 이천오백이라고 보면 삼백 정도 저렴하고 배기량은 이 점 사의 하이브리드입니다. 뭐 저공해 혜택을 받을 거고 시내 연비 빵빵하고, 사실 이 하이브리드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 하이브리드를 타는 사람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죠. 근데 이 하이브리드가 약간 사람들이 보면 경제성은 덤이고 약간 정숙성 때문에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그 고급진 느낌이 든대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 정비 어떻게 하냐, 뭐 현대차 가서 정비하시면 되잖아요. 블루핸즈 가서. 저는 사실 국산차 정비하는 걸 두려워하면 차를 어떻게 타겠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현대차면 보증 끝나도 겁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명의 변경 일 회 있고 보험 처리 내역 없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오월에 출고됐고 이십삼 년 삼월 달에 소유자 변경됐고요. 보험 처리 아예 빵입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소유 차량이고 보험 처리 아예 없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외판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일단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고 고급스럽습니다. 어, 옵션은 뭐 풍부할 거고 저는 옵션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지만 엔카에서 한 번 더 진단을 받았습니다. 외판 문제 없고 프레임 뼈다구도 문제 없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차입니다. 완전 무사고. 어, 설명을 좀 읽어볼게요. 저는 이런 설명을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지만 어, 이 차량을 판매 중인 딜러의 다른 매물을 한번 보죠. 이 딜러는 이천팔 년도에 가입한 아이디고요. 무려 십사 년 동안 활동 중입니다. 누적 판매 대수는 사백 대, 굉장히 왕성하게 판매 중인 딜러입니다. 오늘은 있고 내일은 없는 딜러가 아니에요. 판매 중인 차량은 다섯 대인데 다섯 대 모두 다 엔카 진단을 받았습니다. 엔카 진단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문제가 되는 차를 판매하는 사람들은 엔카 진단을 받지 않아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도망치는 자가 범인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어떤 잘못을 저지른 게 있으면 그 상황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그 본인이거든요. 계속 헛소리를 하고 있으면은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딜러입니다. 딜러. 딜러는 이 차가 사고차인지 아닌지 아는데 이 딜러가 뼈대 먹은 사고차고 침수차고 그러면 엔카 진단 자체를 받질 않아요. 그래서 사실 이 정도만 봐도 이 딜러가 그렇게, 그렇게 막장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인데 이 정도 차면 쉐보레 트랙스 살 나이에 뭐 어쨌든 조금 오버하는 느낌은 있지만 오히려 유지비가 굳이 더 들지도 않고 그냥 좀 나이가 어리다면 그냥 부모님 차 타는 느낌으로 타면 되고, 조금 나이가 들어도 계속 탈 수 있고 나중에 소개팅 나가고 뭐 이럴 때도 굳이 차 갖고 까이진 않을 것 같고, 제 친구 중에 이제 소화기내과인데 서울 삼성병원에 요번에 임용되는 친구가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해 하더라고요. 아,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그냥 이 점 사인가? 이천백팔십만 원이면 뭐 엄청 좋죠. 진짜 차값은 참. 저는 이런 차가 일 점 이 터보 쉐보레 트랙스보단 훨씬 낫지 않나? 차가 뭐 사 년밖에 안 됐잖아요. 아, 오 년 됐구나. 오 년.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면 뭐 새 차 아닌가? 우리나라는 이제 십만 킬로미터면 완전 그냥 폐차로 생각하니까 감사하죠. 예. 하나만 더 볼까요? 이 차는 이천사백오십만 원, 십구 년 사월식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사 년 됐고 십만 킬로미터. 이 차는 보험 이력 볼게요. 보험 이력은 백칠십팔만 칠천 원, 명의 변경 일 회. 보시면은 십구 년도 사월 등록, 이십삼 년도 삼월 최근에 이제 상사로 넘어왔고 보험 처리 내역 별것도 없습니다. 뭐 성능 기록부 볼 것도 없고요. 이 차는 이제 일 년이 좀 빠지니까 가격이 조금 더 오른 거예요. 이천사백오십. 쉐보레 트랙스 가격에 사 년에 십만 킬로미터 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저라면 차라리 이게 더 싸게 느껴집니다. 저라면 이런 거를 살까 고민할 것 같은데 전 이걸 사진 않을 건데, 어쨌든 시간 관계상 한두 대 빼먹고 마지막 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엠더블유 십팔 년 유월식 사만 팔천 킬로미터 뛴 에프 사십삼 사 시리즈 사이공디 럭셔리 그랑 쿠페입니다. 제가 지금 뭐 차를 소개하는 시간은 아니고 이 가격이면 이런 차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차는 이천육백만 원이고요. 가격대는 대충 비슷합니다. 십팔 년 유월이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오 년 됐고요. 키로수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씩 뛴 거고요. 사이공디 럭셔리 그랑 쿠페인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차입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 그랑 쿠페가 제일 예쁘고 이 그랑 쿠페의 럭셔리가 좀 예쁩니다. 이 크롬이 들어가 있는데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게 회색이랑 남색이 예쁘고 휠도 예쁩니다. 이게 정말 디자인은 뭐 저는 아주 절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조금 더 powertrain 상위 버전들이 있어요. 약간 M 패키지 들어간 거나 혹은 사삼오 디젤도 있었고, 제가 옛날에 되게 사삼오를 사고 싶었는데 지금은 전혀 관심 없지만, 근데 이제 사이공디나 사이공아이 요런 것들이 조금 powertrain은 좀 경제적인 트레인이잖아요. 요런 거가 조금 더 차주들이 조금 더 이제 좀 점잖게 몰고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사 시리즈를 제가 언제 한번 기획해서 만들 건데, 사 시리즈는 대체적으로 좀 구매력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제 사 시리즈 사기가 쉽지 않은데 사 시리즈 살 돈이면 오 시리즈를 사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실구매자들은 대부분 다 오 시리즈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사 시리즈를 사는 사람은 나는 이제 오 시리즈는 크고 삼 시리즈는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고, 조금 난 좀 가격에 대한 민감도는 좀 떨어져. 난 돈은 상관없는데 조금 좀 고급스러우면서 너무 크진 않은 뭐 그런 거 없어? 이러면서 일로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는 일로 잘 못 가거든요, 사 시리즈 그런 쿠페가. 음, 그래서 조금 차주들이 약간 돈도 조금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고 조금 점잖게 탄 느낌이 납니다. 실내 이런 옵션들은 요즘 차만 못한대요. 요즘 차에 있는 그런 옵션들이 저는 왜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오토 카플레이인가 뭔가 그 있어야 되네. 그냥 핸드폰 달고 그걸로 내비 보면 안 돼? 전 하나도 불편한 걸 느끼지 못하거든요. 제가 타는 이천십일 년식 F바디 오이공디는 블루투스가 없어요. 전 블루투스가 없어도 상관없거든요. 그건 안 되지 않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블루투스 유에스비 동글을 꼽아갖고 옥스 단자로 연결해서 저 그렇게 블루투스 듣고 다닙니다. 뭐 상관없는데, 계기판 아날로그 좋지 않아요? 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뭐 이런 건 없는데, 내 눈이 있잖아. 앞에 보고 다니고 집중해서 운전하는데 인공지능이 있잖아요. 명불허전의 비엠더블유 이 점 영 powertrain, 그리고 제트에프 팔 단 미션. 이게 오 년 전에 나온 차지만 요즘에 나오는 최신차에 비해서 못할 게 뭐죠? 못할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체인이 문제가 있다고 막 체인 무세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오 시리즈 두 대 중에 두 대 단가 한 대인가 어쨌든 그 체인 리콜을 받았을 거예요. 뭐 리콜 받으면 됩니다. 불나지 않냐? 불나는 차 대상들은 리콜도 받으면 됩니다. 오히려 이제 비엠더블유는 판매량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커지고, 그런 커진 이슈들이 또 아직까지도 서비스를 해주고 있어요. 문제가 되면. 그래서 계속 뭐 불나네, 뭐 체인이 어쩌네, 뭐 쇳가루가 어쩌네, 뭐 디피에프 이러는데, 워낙 판매량이 많은 차기 때문에 이 차도 사실 이제 약간 그냥 국산차 제네시스 같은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워낙 그 정비시장에 이 점 영이랑 이 제트에프 이런 것들은 워낙 그 정비시장에 정비 경험이 많기 때문에, 트랙스를 살려는 사람이 사이공디 럭셔리 그란 쿠페를 사면 조금, 조금 무리하는 감이 들 수 있는데, 제가 그냥 마냥 추천하진 않고, 추천은 뭐 구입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죠. 제가 뭐 사른다고 살 거예요? 제가 죽으라면 죽을 거 아니죠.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닥신이 함부로 차를 추천해서 그 사람 뭐 큰일 나면 어떻게 하냐 인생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추천한다고 차를 잘못 사서 그 사람 인생이 잘못되면 그 사람 인생은 뭘 해도 잘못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요. 세상 무서워요. 어, 지금 완전 와일드 라이프입니다. 약하고 어리버리하고 정신 못 차리면 주변에 하이에나들한테 모든 걸 다 뜯겨요. 뺏기고. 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고작 유튜브에서 자동차 추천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 저는 심지어 이해관계도 없고 악의도 없는데 오히려 여러분의 그냥 약간 형으로서 여러분의 그 사회초년생들 돈을 약간 걱정해주는 느낌도 있죠. 사실 전 사실 그렇게 걱정하진 않아요. 음, 세상 그 누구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걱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의 돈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어, 유튜브에서 추천해준다고 해서 제가 추천을 해줘서 잘못 선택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잘못된다? 음, 그럴 일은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잘못될 거면 벌써 잘못됩니다. 계속 잘못될 거고. 범람하는 정보들이 있는데 다 여러분을 진정으로 걱정하는 정보들은 아니니까요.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의 시드머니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재미삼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